안녕하세요. 드림포워드 코치 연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아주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한 삼 주 전에 제가 잠시 쉬어가는 중입니다 라는 커뮤니티 공지사항을 내보냈죠. 그러고 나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 어, 오늘이 제가 처음 유튜브 제 채널 첫 영상을 올린 지 딱 이 주년 되는 날입니다. 이 년 전에 이 옷을 입고 이 자리에서 아주 비슷한 구도를 해서 첫 영상을 내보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아, 이거 오늘 영상 내보내면 정말 좋겠다라는 필을 너무 강하게 받아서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 제가 그 지난 한 한 달? 한 달 반 정도 동안 아주 아주 소중한 경험을 했어요. 또 그 경험을 한 결과 제가 앞으로 유튜브 활동을 어떻게 할 건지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그것이 지금 제가 일어나는 상황에서 그냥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잠깐 드릴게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을 때, 이 년 전에 그 첫 영상을 내보냈을 때 그것을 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이 일을 하고 싶어 했는지. 그 회사를 다니다가 뜻이 있어서 이거를 시작했죠. 어, 그러면서 이 년 동안 쭉 해왔는데 이 년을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뭐 크리스마스 휴가 이럴 때 빼고는 무슨 장거리 달리기를 내가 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해왔어요. 뭐 나는 하루아침에 이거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명성을 얻으려는 것도 아니고 나는 큰 뜻을 갖고 긴 비전을 가지고 하는 사람이니까 어, 꾸준히 할 거야 하면서 저의 채널을 구독하는 분들이 크게 늘어나지 않아도 개의하지 않고 꾸준히 해왔어요. 그랬는데 한 한 달 반쯤 전에 이제 흔히 말하는 번아웃, 영어로 말하는 번아웃 증상이 왔어요. 뭐냐면 꾸준히 계속 하기는 하는데, 어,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럴 때는 뭔가 나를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뭔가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꾸준히 하다가 이런 느낌이 올 때는 자기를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다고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왔는데 그게 저에게 온 거죠. 그럴 때 제가 코칭을 많이 활용을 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정말 힘들고 번아웃 증상이 오는데 그것을 좀 제대로 들여다보고 싶다 해서 이제 코칭을 했죠.
했는데 어, 저는 이제 그럴 때 이미지를 많이 떠올려요. 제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미지로 많이 떠올리는데 어떤 이미지를 봤냐면 제가 태평양 한가운데, 태평양 대서양처럼 정말 커다란 바다 한가운데 그야말로 망망대해 그런 곳에 제가 그냥 멈춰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올림픽 그 수영하는 사람이 이 나는 이 큰 바다를 건너겠다 하고서는 이제 거기에서 수영을 해왔는데 그냥 앞으로 나가지 않고 멈춰 있으면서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지? 이 길이 안 보이는, 그래서 그냥 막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 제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니까 내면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냐면 쉬고 싶다. 그냥 쉬고 싶다. 모르겠다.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리죠. 그래서 그래 쉬자. 쉬어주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 며칠 쉬기로 했어요. 그랬는데 이게 쉬어도 쉬어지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칭을 또 받았어요. 일단은 제가 수영을 하다가 거기서 쉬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것도. 그래서 제 상상 속에 보트를 이제 하나 마련을 했어요. 그 보트 안에 들어가서 쉬자 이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쉬고 있는데도 쉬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왜 그랬냐면 어, 쉬려고 일단 보트를 멈췄는데 제가 이 노를 이제 제가 노를 직접 젓고 있었는데 이 노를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를 놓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가지도 못하면서 노를 꼭 쥔 채로 이거 마치 노를 놓으면 내가 죽는 것처럼 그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비전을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진짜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 앞으로도 못 나가면서 이거를 꼭 잡고 있느라고 거기에 에너지를 써서 제가 쉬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코칭을 받으면서 제가 그랬어요. 노를 놔야겠다. 노를 놓으려고 하는 순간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웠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노를 놓으면 어떨까 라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노를 한번 놓아보자. 노를 내가 타고 있는 배 안에다 내려놓고 잠시 그냥 쉬어보자. 그래서 그것이 내 삶에서 실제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노를 놓는다는 건 상징이고 내 삶에서 실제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보니까 유튜브 하던 거 멈추는 거. 그리고 코칭 비즈니스 계속 하잖아요. 사람들한테도 계속 어, 이런저런 제안을 하고 이런 거 다 멈추고 그냥 모든 걸 멈추고 쉬어보자. 그래서 이왕 쉬기로 한 거 제대로 쉬어보자. 이렇게 이제 코칭을 끝냈어요. 그러고서 처음에는 굉장히 무서웠죠. 유튜브 일주일에 한 번씩 안 하면 죽는 줄 알고 해왔거든요. 사실 사람들이에게 내가 지금 꾸준히 뭐를 해야 중요합니다라고 말을 해왔는데 내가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물론 나는 내 내면을 잘 들여다보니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지만 이것을 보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큰일이 난 것으로 이미 보고 나에게 실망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상상을 하기 시작하니까 처음에는 너무 두려웠어요. 그랬는데 제가 제 내면의 소리를 저는 존중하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고 촥! 그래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잠시 올리지 말자. 그러니까 언제부터 얼마 동안 안 하겠다 이런 계획도 없이 그냥 내려보자. 내려놓고 뭔가 알려주면 그때 하면 되니까 일단은 그냥 내려놓자. <laughs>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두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그렇게 했어요. 내려놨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영상이 딱 안 올라갔어요. 그렇게 한 이후로 이 주간 제가 겪은 경험이 어, 어땠을까요, 여러분? 제가 노를 내려놓고 제대로 쉬기로 했으니까 유튜브 영상까지 안 올리기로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기로 하고선 이렇게 했으면 편하게 쉬어야 되겠죠? <laughs> 근데 편하게 쉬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진짜 고통이 시작되었답니다. 어땠냐면은요, 아침에 딱 눈을 뜨는 순간 제 이 턱뼈가 막 아팠어요. 밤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를 악물고 아! 이렇게 걱정하면서 잤나 봐요. 턱이 아프더라고요. 또 딱 눈을 떴을 때 그 막막함, 그 막막함, 미래가 안 보이는 막막함. 그러면서 이 배가 갑자기 싸르르 하면서 막 그 두려운 마음. 그러면서 이 몸 전체에 저의 스트레스 호르몬, 콜티졸, 우리 얘기 많이 하죠. 콜티졸이 실제로 흐르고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와, 콜티졸이 이렇게 흐르는 거구나. 뭐 실제인지는 몰라요. 근데 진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녁이 되면 조금 마음이 나아져요. 아, 오늘 하루 좀 보냈다. 일단 <laughs> 죽지 않고 살았다. 그래서 이제 마음 좀 내려놨다가 잠이 들면 또 아침에 일어나면 또 턱관절이 아프고 이렇게 이제 마음이 정말 막 그 출렁출렁출렁 이렇게 이 주를 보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그걸 계속 저를 본 거예요. 그냥 예전 같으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뭔가 막 어, 큰일 났다. 뭐 해야지 이러는데 이번에는 그냥 봤어요. 계속 그냥 아, 아 스트레스 호르몬이 흐르고 있구나. 아, 마음이 조금 괜찮네 지금. 와, 턱관절이 진짜 아프네. 아, 뭐 이러면서 계속 봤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 주 된 시점에 제가 친구랑 통화를 했어요. 그 친구와 제가 내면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제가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 친구가 이 얘기를 고스란히 했어요. 지금 나에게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딱 얘기를 딱 하고 나니까 제가 갑자기 머릿속에 딱 인사이트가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친구한테 딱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어머 친구야, 나는 이렇게 그 no를 내려놓는 순간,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no를 내려놓으면 절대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생각했어. 그랬는데 절대 평화가 찾아오지 않고 이렇게 내 마음이 출렁거렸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no를 내려놓는 순간 절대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생각했던 자체가 오산이었어. 이번 이 기간 동안 나, 나에게 주어진 과제는 그 절대 평화를 찾는 게 과제가 아니었고, no를 내려놓고 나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나에게 일어나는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게 나에게 진짜 과제였나 봐. 딱 그 얘기가 떠올라서 그 얘기를 딱 친구한테 했어요. 그 순간에 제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마치 우주가 <laughs> 맞아 그거야 <laughs> 이러면서 막 응원해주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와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제가 전화를 딱 끊었는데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이거는 겪어보면은 아는데 온몸에 있던 이 무거운 그 갑옷이 쫙 벗겨지는 느낌이 들고 눈앞에 있었던 어떤 막이 쫙 벗어진 느낌이 들면서 <laughs> 실제로 이거 너무 제가 과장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래서 그날 잠을 너무 편하게 잤어요. 편하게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환하고 두려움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제 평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진짜 평화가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사실 그동안 살아오면서 마음 비우기를 제가 나름대로 잘한다고 자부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뭐 예전에 뭐 사귀던 남자들 막 내가 이거 아니다 싶으면 그냥 헤어지고, 그리고 또 미국에도 올 때도 남들이 볼 때 쟤 어떻게 저렇게 모든 걸 버리고 미국에 혼자 가지? 했을 때도 저는 제 꿈을 향해서 딱 왔고, 또 미국에서 일하면서 그 제가 코칭이라는 꿈이 생겼을 때 그 회사에서 수억대의 연봉을 딱 버리고 제 꿈을 찾아서 이 코칭을 통해서 뭔가 잘해보고 싶다라는 꿈을 찾아서 순수한 꿈을 찾아서 탁 버리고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나 버리는 거 잘해. 나는 잘 버려. 나는 욕심 없어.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왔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저에게 있었던 또 하나의, 저도 모르게 가지고 있던 또 하나의 욕심을 한꺼풀 벗기는 그런 일을 경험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제가 처음에 이 년 전에 제 영상을 보시면 알지만 제가 그 회사를 나오면서 나는 정말 사람들이 자기 꿈을 향해서 어, 열심히 뭔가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 간절해서 제가 시작했거든요. 뭐 돈 욕심, 명예 욕심 이런 거로 한 거 진짜 아니에요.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건 알아요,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코칭을 하겠다 시작했고 또 유튜브 영상을 시작했을 때 저도 모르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상이 지어졌어요. 제가 원하는 어떤 상을 저도 모르게 계속 어, 만들어왔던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는 이렇게 큰 꿈을 향해서 정말 안정된 직장 버리고 나왔으니까 여기서 나는 뭔가 보여줘야 돼. 나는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지만 역시 쟤는 뭐든지 잘해. 이런 말 들을 거야. 내가 코치하면서 쟤 정말 코칭 너무 잘해. 쟤는 정말 뛰어난 저 사람은 뭐 힐러야. 뭐 이런 말 듣고 싶은 이런 상들이 저도 모르게 계속 지어졌던 거죠. 그런데 이 년 동안 쭉 해오면서 지치기 시작한 거예요. 번아웃이 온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이 주간 막 격렬한 그 두려움 이런 것이 했던 것이 바로 이러다가 내가 그거를 어떻게 하지? 내가 지엠에서 나올 때 엄청 당당하게 나왔는데 그거 못 보여주면 어떡하지? 막 이런 두려움 때문에 제가 그런 거였거든요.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정말 팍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내리는 게 조금 더 힘들었던 게 그전에는 제가 뭔가 더 큰 꿈을 향해서 항상 나왔기 때문에 그 큰 꿈을 보면서 제가 그 꿈이랑 다른 건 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제 꿈 자체를, 꿈에 대한 집착을 딱 버린 거예요. 제가, 제가 꿈에 대해서 갖고 있던 그 상을 버린 거죠. 뭐 여러분에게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이거 완전히 버렸다, 뭐 부처님처럼 깨달았다 이런 말은 제가 감히 하지 않을게요. 다만 한꺼풀 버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마음에 평화가 진짜로 찾아오더라고요. 내가, 내가 생각하는 뭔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저도 모르게 갖고 있던 상, 이거 내가 새로운 거 하면서 뭔가 사람들에게 아, 쟤는 저거 참 잘해, 역시 멋있어 이런 거 저도 모르게 보여주고 싶었던 그 욕심들 딱 버리고 그냥 하자. 정말 순수하게 그냥 하자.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물론 첫 번째는 평화가 찾아왔어요. 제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면서 그 코티졸 이제 안 흐르고 <laughs> 정말 마음이 쫙 내려놓으니까 한 명만 코칭해도 좋다, 유튜브나 이거 하나만 해도 좋다 이러면서 마음이 좀 더 평화로워지고, 그래서 유튜브 며칠, 몇 주 동안 안 올렸어도 마음이 불안함이 좀 진짜 없더라고요. 또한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게, 이렇게 함으로써 제가 제 꿈을 포기했느냐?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꿈에 대한 집착을 버리니까, 그 제가 만들어 놓은 상을 버리니까 어떻게 됐냐면 제 꿈에 대한 열망이 좀 더 순수해진 것 같아요. 더 순수해졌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뭐 이거에서 부귀영화 누리겠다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람들 도와주고 싶어 하면서 저도 모르게 거기에 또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거리는 어떤 욕심, 욕심이 붙었던 것 같아요. 이거에서 이거 이 계통으로 잘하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되자라는 그런 저도 모르는 그런 욕심들이 더더더 붙었는데, 이번에 그 욕심을 버리면서 오히려 제 꿈 자체, 그 순수한 꿈 자체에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제가 이제 마지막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고 나니까요, 제가 유튜브 하는 방향에 대해서 조금 생각들이, 아이디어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해왔던 것과 다른 내용을 싣고 싶다는 아이디어가, 새로운 아이디어 생겨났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그 새로운 방향으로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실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한 몇 주 있다가 새로운 영상 내용 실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에게 이 제 내면에 일어났던 이것들이 너무 소중해서 한번 꼭 나눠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또 저 자신에게도 나중에 제가 아, 이런 내면의 변화가 있었구나라는 걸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만간 다시 뵐게요.